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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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달 떠라. 제발 아무거나 밴달 뜨면 무조건 산다. 제발 요구르트. 제발요. 자, 제발 갑시다. 아, 뭐야. 아, 빨리 봐야 된다고. 아, 잠깐만. 진짜 빨리, 제발, 형님들. 빨리빨리 태라. 빨리빨리 태야지. 아, 근데 진짜 처음 보는 겁니다. 저 지금 이거, 지금 11시거든요? 제발, 아, 네. 뜰 확률이 적긴 해. 근데 뜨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계속, 제발 다른 밴달이라도. 자, 제발 한 번만요. 아, 자, 아무거나 그냥 떠봐. 임피리얼 너무 말리니까. 간다, 갑니다. 3, 2, 1. 핫! 아, 진짜. 아이, 뭐, 노란색은 존나 많이 뜨긴 했네. 야, 나 생각보다 칼스킨이 많다. 나 이거 두 개 왜 있냐? 이거랑 이거는 샀고. 쉘스파이어검? 야, 이거 좀 야무진데? 피오라 아니야, 이거? 야, 그거잖아. 펜싱 선수들이 쓰는 거. 야, 오늘 이걸로 갈까? 그래, 야, 그렇자. 야, 가보자. 이게 베페 스킨도 생각보다 괜찮거든. 자, 오, 뭐야? 오! <laughs> 오늘 약간 뭔가 살짝 맛없는데? 아, 솔직히 좀 맛없는데, 이거?
재장전 중.
뭐 효과가 없구나. 페페 스킨이라 그런지.
볼 수 없을걸?
지역 확보 중.
장전 중. 재장전 중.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아, AFK 뭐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리메이크 그냥 하자, 얘들아. 그냥 하면 안 돼?
웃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아, 다시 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지? 짜증나, 씨. 아니, 핵이 진짜 존나 많나 보긴 하다. 아니, 핵이 요즘에 존나 많나 봐. 맞냐, 이게? 와, 근데 어떻게 뱅가드를 뚫는 거지? 핵 그 원리가 뭐야? 뱅가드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뱅가드가 부정 프로그램을 막는 거잖아. 근데 어떻게 뚫지? 부정 프로그램이 아닌 것처럼 사이트 뭐 그런 게 있나? 아, 모르겠네. 아, 근데 핵 쓰면 재밌냐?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 진짜 핵을 왜 써? 아니, 뭐 재밌나 핵이? 근데 나 진짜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봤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 이제 개들이 지나가다가 오줌을 싸면 우리가 막 뭐라 하진 않잖아. 그것처럼 이 핵 쓰는 새끼들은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약간 이게 당연하다듯이 여겨야 돼. 이 새끼들은 원래 이런 새끼다. 그냥 새끼 취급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A 아니냐? 1라운드 A 존나 국룰 아님?
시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정찰병이 당했어.
난 사이퍼.
다 바닥났어.
Wait, wait, wait.
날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원래 컷!
Nine.
왜 다시 하기 아니지? 오, 다행이다. 야, 근데 칼스킨 너무 이뻐요. 뭔가 사탕 같긴 하네. 됐는데? 베베베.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날 시야 차단.
B long one. 아, TP, TP, TP,
텔텔텔 텔텔.
30초 남았습니다.
응, 무리 안 할 거야. 이럴 줄 알았다.
TP.
TP TP TP.
그래?
10초 남았습니다.
Run, run, run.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왜 안 맞는 거야, 말?
아무.
아, 씨, 아, 네! 와, 이게 진다고? 아, 존나 아니라겠다. 아, 진짜.
F
존나 아니라. 존나 아니래, 그냥. 아니랬어, 방금.
A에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저리 비켜. 실명 성공. A에서 눈을 가려.
シャシャシャシャシャシャシャシャ。
재장전 중.
네 위치는 파악됐다.
사냥 시간이야. 재장전 중. 재미있었어? 그래, 그거지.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해야 돼.
Nice! Nice!
Nice.
근데 왜 1kill밖에 못하냐, 아쉽냐? 이 1kill밖에 못하는 그 아쉬움이 있어.
누워 있으면
뭔 말인지 알지? 잘했다. 존나 잘 잡았다.
끝내. 실 시야 다 바닥났어.
으! 우와! 우와!
Nice.
그리고 나 teabagging 하지 말라는 댓글 있던데. 아, 미안하다. Teabagging 안 할게.
죽으면 안.
Guys, panda skin please. 예. Thank you. 야, 오늘에서 막 존나, 씨. 나 저거, 아, 그니까 저거, 아, 내가 보여줄게. 나 바로 에이스 한다, 진짜. 불안 주고.
Skye B long flash pleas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I'm here, I'm here.
ええ、オッケーオッケー。
아, 야무지게 때려줘.
날린다. 실명 성공.
死んだら
시야를 출동. 잘 가라.
야, 어때? 존나 센스가 좆대, 지금.
Back back.
사냥 시작.
아, sorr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센스라는 게 다르잖아. 그냥 돋보이게 그냥 다르잖아.
무결점 플레이.
그냥 이런 센스 자체가 다르잖아. 바로 왼쪽 깔고 있으면 바로 오른쪽에 까는 센스 자체가 다르다고.
공수교대.
네, 날린다. 시야 차단. 네, 출동. 궁극기 준비 중이야. 사냥 시간. 여기
스파이크 스파이크 뭐야? 한명 CT.
Sorry, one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CT.
30초 남았습니다.
이런 건 이제 사이퍼랑 같이 해줘야 돼. 이런 건 사이퍼랑 같이.
함정이.
이렇게 이렇게 센스가 있는 플레이.
자, 여긴 끝났어.
센스가 돋보이는 플레이. 왜?
네, 출동. 시야 차단.
Careful, careful. 아, 왜? 왜? Come, come, come. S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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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y.
실명 성공.
적군이 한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와, 나 스파이크였구나. Nice. 와, 나 스파이크였구나.
여기 총 발견.
아, 나 어떤 미친 짓을 한 거지?
얼른 끝내고 나가자.
<laughs> 한걸
모두 색칠하자. 시야를 훔치겠어.
맞아? 그냥 들어가자고?
Careful, careful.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설치 완료. 네, 출동. 여기 시야 차단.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잡았다. 재장전.
Inside, inside.
어?
충전해야 돼.
Kerong kerong.
여기 먹어라.
어! 뭐야 너! 왜 키스하고 있노 나랑. Nice! Nice! 아, 팀 좋은데 얘들아? 여기서 내가 5kill을 한다면? 내가 에이스를 때려버린다면 혹시 MVP를 살짝 먹을 수 있을라나?
네, 출동.
왜?
실명 성공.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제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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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로, 베리로, 베리로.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한놈 처치.
적군이 한 명
라스트 CT.
스파이크 확보.
남았습니다.
해?
선물이다.
아, 그냥 잡을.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공격팀 승리.
GG!
사이퍼네 집에서 커피 마실 사람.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